며칠 전에 얘기했잖아. 나는 키가 작기 때문에 코털이 더 잘 보인다고. 손질 좀 해라. 너의 코털코털 무서워. 너의 코털코털 겁이 나. 날 위해 길렀다면 너만. 아씨, 존나 아파. 나는 왜 맨날 급할까? 우리 효루. 제가 Get Ready With를 조금 한참 쉬었잖아요. 왜 그랬냐면은 저는 뭔가 썰을 풀 때 이거 오늘 존나 풀어야지. 아, 존나 웃길 듯 이러면서 푸는 게 아니고, 이거 괄사, 문어괄사 이거 개 좋아요, 여러분들. 무조건 써. 이거 쿠팡 가면 4,500원인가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팔거든요. 이게 제일 힘 안 들어가고 제일 편한 것 같아. 힘이 안 들어가는 거 치고 너무 좋아. 아무튼 오늘은 진짜 빨리 하고 나가야 되는데 좀 여유롭고 싶네, 마음이. 일단은 선크림까지 다 발랐다요. 그리고 이거 티르티르. 아우, 더러워. 이거 왜 이렇게 더럽니? 근데 이런 거 더러운 거 이렇게 묻어있으면 간지러 나중에 얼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제가 화장실에서 똥을 잘 못 쌌어요. 초딩 때 그렇게 제가 힘쓰는 걸 좋아했어요. 뭐 태권도 가서 관장님들이나 뭐 사범님도 칭찬 엄청 해주고 남자애들도 내가 이렇게만 하면 겁먹고 하니까 어렸을 때는 그 힘에 많이 취해 있었고, 자연스럽게 태권도 좀 한 3, 4년 다닌 애들은 본인의 그 가오가 있잖아요. 자꾸 뜨네 이게. 뜨네이저. 저는 진짜 이렇게 피부가 조금이라도 뜨면은 엄청 삐져요. 이거 써야겠다. 근데 이거 다 썼는데 밑에 진짜 엄청 이렇게 해서 파서 써야 되거든요. 그렇게 할게요. 하여튼 별명도 조폭마누라고, 악력 검사하면 악력 무조건 많이 나와야 되는 애들 알죠? 그게 나였거든요. 막 솔직히 객관적으로 그렇게 힘이 센 것도 아니었어. 근데 힘 센 척하는 걸 그렇게 좋아했어, 어렸을 때. <laughs> 근데 뭔가 그랬을 것 같죠? <laughs> 하여튼 그런 성격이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가오도 잡고 본인 위상도 엄청 챙긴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은. <laughs> 나는 조폭마누라인데 화장실에서 똥 싸면 안 돼. 약간 이런 게 있었어. 들키기 싫었어, 나. 그리고 원래 어렸을 때는 다 화장실에서 똥 싸는 거 부끄러워하잖아. 몇 가지 에피소드를 풀어주자면 어느 정도로 그렇게 센 척하기를 좋아했냐면, 일단 동생 친구들이 민호네 누나 진짜 무섭다 <laughs> 이런 얘기하는 거 엄청 즐겼고, 제가 그리고 초등학생 때 남자로 오해를 진짜 많이 받았어. 저희 동생은 어렸을 때 엄청 예쁘게 생겼었어가지고 여자로 오해를 많이 받고, 저는 엄청 이렇게 생겼어가지고 남자로 오해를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동생이랑 둘이 엘리베이터 타면은 아주머니들이 오빠랑 둘이 손잡고 학교 가네, 아이고 기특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나랑 민호랑 둘이 등교하면서 운 적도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왜 자꾸 쳐 떨어지냐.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나 엄청 삐질 거예요. 그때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그랬거든요. 중학생 오빠 두 명이 타고 있었어. 그래서 저한테 막 말을 거는 거예요. 막 장난치면서 저 이렇게 엘리베이터 여기 구석에 있으면은 이러면서 너도 몰래 사랑하나 봐 이지랄하면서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그 10살짜리가 그런 장난 당하고 있으면 얼마나 무서워. 근데 제가 거기서 되게 떨었거든요. 근데 떠는 와중에도 이 오빠한테 지기가 싫어서 <laughs> 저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그 오빠 째려보면서, 또 태권도 다니는 애들은 욕 얼마나 많이 배워요. 엄청 무서워서 막 덜덜 떨면서 씨발 이지랄로 반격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오빠들이 내가 씨발이라고 해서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엄청 다가오던 그 오빠가 자기 옆에 친구한테 씨발? 이 새끼 팰까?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 거기서 지기 싫어서 한 번 더 개새끼 또 한 번 더 반격하니까 그 오빠 진짜 화나서 진짜 저를 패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딱 1층 도착해서 띵 하고 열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존나 도망갔어요. <laughs> 무서우니까 막 존나 울면서 <laughs> 이러고 도망갔는데 그 오빠가 뒤에서 쫓아오는 거예요. 나한테 지랄하면은 바로 어른들한테 이르려고 그 공중전화랑 그 경비실 사이에 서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경비실 앞에서 울면서 <laughs> 이렇게 그 오빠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때 딱 저희 이모가 같은 아파트 살았거든요. 이모가 우는 나 발견하고 딱 일렀잖아. 가가지고 경비실에 일렀잖아. 310 몇 호 사는 그 오빠 일러가지고 그 오빠 엄청 혼났잖아. 그 오빠 엄마가 나한테 와서 사과했어. 응. 뭔 얘기하다 내가 지금 이런 얘기까지 했지? 하여튼 제가 그렇게 어렸을 때 막 센 척하기를 좋아했어요. <laughs> 기본 성격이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날 우리 동생 친구가 4교시 끝나고 놀토 이런 거 있었을 때였어. 막 격주로 토요일마다 학교 나가고 이럴 때였는데 4교시 끝나고 민호가 친구를 데려온 거예요, 집에. 민호 친구가 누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했는데 거기 괜히 가오면서 와서 재밌게 놀다 가? 이러고 안방으로 딱 들어가는데 똥이 너무 마려운 거예요. 근데 그 진짜 그 설사똥이었어. 설사똥 마려운 거야. 내가 인지를 하잖아요. 이거 100% 설사똥이다 이렇게. 근데 애가 저녁까지 먹고 간 거예요. 그래서 난 저녁까지 그 설사똥을 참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 새벽에 응급실 갔잖아. <laughs> 응급실 가면은 그냥 약만 주고 안 끝나잖아요. 뭐 CT 찍으라 그러고 엑스레이 찍으라고 하고 이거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때 내가 이제 평소에 위장이 안 좋으니까 엄마는 얘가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CT를 찍어봤는데 똥이 장에 존나 가득한 거예요. <laughs> 내가 그때 며칠 똥을 참았나 봐요. 어린애가. 아이고 안쓰러워. 똥이 여기 이렇게 막 진짜 뒤지게 찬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그 의사 선생님이 한숨 쉬면서 어머니 이게 다 똥이에요 이렇게 한 게 생각이 나거든. 하여튼 제가 이 정도로 누가 있는 앞에서 똥을 싸는 거를 잘 못했었어요. 어렸을 때. 12살이었어. 5학년 때였는데 너무 옛날 얘기긴 한데 아무도 모르니까 <laughs> 창피하다. 그날 제가 1교시 시작 때부터 배가 엄청 아픈 거예요. 근데 그날도 설사똥인 거예요. 1교시부터 4교시까지 엄청 참았는데 솔직히 4교시까지 참는 거는 저한테 어려운 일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항상 그래 왔으니까.
근데 이제 점심시간 지나고 이제 밥 먹고 나서부터 진짜 존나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척하고 이렇게 엎드려 있었어요. 선생님한테 허락 받고. 근데 선생님이 미소 너무 아프면은 보건실 갔다 와라 해가지고 보건실 가는 척하면서 바로 지려버려야겠다 했는데 너무 마려우면 똥이 변기에 앉아도 안 나오는 거 알죠? 그래서 이제 그냥 보건실 갔다 온 척하고 다시 돌아와서 계속 이렇게 엎드려 있었어요. 근데 친구들이 이제 내가 아파 보이니까 패딩을 하나씩 덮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손길이 닿을 때마다 똥이 더 마려운 거야. 그래서 웃어서 계속 소름 돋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일단 고마우니까 아, 너무 고마워 얘들아 이러면서 그날 7교시까지였어. 7교시까지 똥 뒤지게 참다가 하굣길에 원래 똥 참으면은 괜찮아졌다가 심해졌다가 괜찮아졌다가 심해졌다가 괜찮아졌다가 심해졌다가 이거 엄청 반복하잖아요. 근데 이제 친구랑 또 하교하는 길에는 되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막 행동도 엄청 크게 크게 하고 친구랑 얘기하면서 막 웃기도 하고 했는데 갑자기 웃다가 아, 진짜 지금 안 싸면 뒤질 것 같은 설사가 눈앞에서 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존나 대박인 거. 제가 그날 <laughs> 흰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laughs> 아 존나 웃겨. 아. 흰 바지를 입고 있었고 그때 되게 유행하던 소녀나라, 키키코, 고고싱 이런 데서 유행하던 큰 단가라를 입고 있었어. 그때 막 박시핏 이런 거 유행했었잖아. 거기에다 딱 닥터마틴 짝퉁 이런 거 신고 있었거든요. <laughs> 똥설사 신호가 왔잖아요. 내가 지금 무조건 똥꼬에 힘을 좀만 풀면 우수수수수 그냥 한 무대기를 지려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 근데 내가 웃다가 <laughs> 그 신호가 와서 바로 정색했어요. 그래서 서연이가 뭔 얘기를 하는데 그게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웃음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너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제가 그 말도 대답을 제대로 못했어. 그날 아직 똑똑히 기억해요. 서연이 좀 삐졌을 거예요. 무조건 좀 삐지고 서운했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진짜 끝까지 대답을 안 했거든요. 솔직히 걔 입장에서도 얼마나 당황했겠어. 한 30초 전까지만 해도 얘기 잘하던 애가 깔깔깔깔 웃던 애가 갑자기 개정색하고 갑자기 지한테 삐졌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잖아. 근데 나는 끝까지 대답 안 했어. 노서연이 뭔 말해도 대답 안 했어. 그 나이 때 여자애들은 뭔지 알죠? 잘가 카톡해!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몰라. 카톡이고 뭐고 씨발 나 지금 옷에 똥 지르게 생겼는데 어 잘가? 이렇게 존나 쿨하게 하고 딱 돌아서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딱 걸을 때 나도 모르게 씨발 주체할 수 없이 똥을 싸버린 거예요. 뭔지 아세요? 그냥 밀려 나온 거예요, 똥이. 사람이라면 이게 변기통에 앉지 않으면은 똥이 아무리 마려워도 여기 이렇게 서서 똥 싸려고 이렇게 해도 똥 안 나오는 거 뭔지 아시죠? 근데 그거고 뭐고 내 의지와 이런 내 생각 같은 거는 이런 건 전혀 좆도 상관이 없고 그냥 바로 지려버렸어요. 그냥 거기서 그냥 쉴 새 없이 그냥 이게 으아 이런 느낌으로. 아, 이거 영상 올리지 말까? 어떡해. <laughs> 나 그거 초등학교 얘긴데 아직도 창피한데. <laughs> 진짜 이대로는 어디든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용서하고 나는 집에 가서 이 똥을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보폭을 이렇게 크게 걸으면 여기 사이 공간이 생기니까 똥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폭을 존나 좁게 <laughs> <laughs> 이렇게 그 3분 되는 거리를 존나 길게 갔어요. <laughs> 사람들 앞에서 가오 잡은 게 얼만데 여기서 옷에다 똥 싸고 이지랄 됐다. 아 진짜 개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집에 엄마랑 아빠 있으면 어떡하지? 민호 있으면 어떡하지? 불안에 떤 상태로 우리 집 아파트까지 들어왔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될지 계단을 타야 될지 존나 고민되는 거예요. 계단 올라타려면 이렇게 발을 디뎌야 되잖아요. 여기서 그냥 뭐 다 지리는 거지. 허벅지가 다 새지. 근데 엘리베이터는 타면 내가 그 똥냄새를 생가치로 옥문신 마냥 여기를 내가 다 이 공간을 나로 가득 채우는 거잖아요. 7층이니까 좀만 저기 하면 되니까 에라이 씨발 모르겠다 하고 나 엘리베이터 타고 집으로 올라가서 집 가서 가족들 다 놀래고 그래가지고 한동안 집에서 놀림 진짜 많이 받았어요. 고학년인데 옷에도 똥 싸가지고 싼 게 아니고 똥을 절여버린 거예요 이게. 그깟 가오 하나 때문에. <laughs> 아 진짜 그 일이 있고 나서 그 다음부터 무조건 화장실 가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꼭 손 들고 저 화장실 다녀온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똥 못 싸는 병이 치료됐어요. 옷에 똥 저린 이후로. 이 얘기는 진짜 아무도 몰라요. 제가 진짜 이게 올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거든요 사실. 나도 그래도 사람인데. 그리고 제일 큰 거는 내 친구들 중에 단 한 명도 몰랐다는 거. 그게 제일 나는 내 그게 흰 바지였잖아요. 근데 진짜 다행인 게 그 흰 바지가 조금 면이 그 두꺼운 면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다행히도 진짜 그런 진짜 개좆되는 상황은 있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제 자존심 같은 거, 뭐 세 보여야 된다는 강박 이런 것도 다 치유됐어요, 진짜. 왜냐면 나는 그때 한번 사경을 헤맸으니까. 그날 기점으로 어렸을 때 성격이 좀 많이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도 해요. 옷에 똥 저린 이후로. 어떡해, 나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노가리 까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애교. 아무튼 시간이 없어서 나 일단. 하여튼 나 옷에 똥 쌌다 애기 때. 그런 짓은 하지 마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옷에다 똥 쌌는걸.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김미소는 옷에다 똥 쌌네. 저녁이 되고 롯데리아가 맞다니 문을 열고 들어서며 테러해 카운터에 니나님이 날 보며 주문을.
오자마자 감자튀김 혹시 다른 메뉴는 드시나요? 아닌가요? 정말인가? 그럼 그거 하나만 드릴게요.
이 녀석은 모를 거야. 짭짤한 일김을 먹자. 맛있으니 먹는 거지. 또 올 테니 긴장해.